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길이 막혀 있는 게 아니라 앞차가 안 가고 있는 거예요. 요즘 엑스알피 보면 딱 그런 느낌이죠. 이티에프, 제도권 진입, 기관 수요 확대까지 말은 많았는데 막상 가격은 조용하고 뉴스는 시니컬하고, 이런 장 이대로 가라앉는 걸까요? 아니면 누군가 기다리는 타이밍일까요? 오늘 엑스알피가 왜 이렇게 조용한지 그 의도된 정적 속에 숨어있는 진짜 움직임을 같이 파헤쳐 볼 건데요. 그리고 지금 같은 시기에 꼭 확인해야 될 기관 투자자들의 포지션과 우리가 준비해야 될 대응 전략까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판단하는 데 도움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엑스알피 커뮤니티에서 꽤 뜨거운 뉴스가 하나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이티에프 나오면 이십에서 이십오 달러까지 간다던 제이크 클레이버의 발언이 지금 현실과 너무 동떨어졌다는 걸 지적한 기사인데요. 자, 분위기만 보면 솔직히 비난 쏟아질만 하죠. 이티에프는 이미 나왔고 엑스알피는 지금 이 달러도 못 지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차트 보시는 분들은 다 똑같이 아 이게 뭐야, 이티에프 나왔는데 왜 더 빠지는 거야, 이렇게 똑같이 느끼셨을 거예요. 근데 이럴 때 우리가 한 가지 놓치기 쉬운 포인트가 있는데요. 실망이 커질수록 시장은 조용히 다음 판을 준비한다는 거. 이건 과거 사이클에서도 반복된 흐름이에요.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십이 년 초까지 늘 똑같은 방식으로 기대감이 식을 때가 매집 구간이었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은 실패가 아니라 기회가 숨은 정체 구간일 가능성이 더 큰데요. 지금 시장은 가격은 눌러두고 있지만 그 안에서는 자금 이동과 거래소 포지션이 조용히 바뀌고 있어요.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속에서는 다음 반등을 위한 판짜기가 시작된 거죠. 이제 진짜 중요한 건 이 눌림 구간에서 어디까지 밀리고 어디서부터 반등이 나올지 그 기준을 정확히 아는 거겠죠. 자, 이제 차트 볼 건데요. 지금 살짝 반등했는데 이게 그냥 하루짜리 튕김인지 아니면 진짜 뭔가 변화라는 건지 그 경계선에 걸쳐있는 모습이죠. 자, 그럼 현재 가격은 이천팔백육십이 원, 이천칠백육십 원까지 내려갔다가 슬쩍 올라온 거예요. 근데 이게 참 애매해요. 왜냐면 위에 눌러놓고 있는 이평선들이 많거든요. 이엠에이 이십일 선, 오십일 선, 육십일 선 전부 다 엑스알피 머리 위에 있죠. 이 말은 아무리 올라와도 아직은 반등이지 상승 전환은 아니라는 뜻이에요. 근데 좀 재밌는 포인트는 또 있는데요. 볼린저 밴드가 지금 많이 좁아졌죠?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밴드가 쪼그라들면 언젠가 방향이 확 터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지금 삼십오, 거의 바닥 근처죠. 과거 흐름 봐도 알에스아이가 이쯤 오면 슬슬 반등 주곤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엑스알피는 그냥 떨어지긴 했는데 많이도 떨어졌고 이제 반등할 타이밍이 오긴 한 건가? 이런 눈치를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엠에이씨디는 어떠냐? 지금 파란 선이 마이너스 백팔, 주황 시그널 선은 마이너스 구십오. 아직도 확실한 데드 크로스 상태죠. 근데 잘 보면 두 선이 아주 조금씩 붙어가고 있어요. 이 간격이 줄어드는 흐름은 꽤 의미 있거든요. 예전에도 이런 구간에서 엑스알피가 확 하고 튀는 순간이 몇 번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지금은 매수 타이밍 재면서 눈치 싸움 중이에요. 올라가려면 세게 올라가야 되는데 누가 먼저 스타트를 끊을지 기다리는 상황이죠.
자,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미국 경제 지표인데요. 엑스알피가 가만히 있다가도 미국발 뉴스 한 방에 확 바뀌잖아요. 그래서 이거 안 볼 수가 없죠. 오늘 미국 고용 지표랑 소매 판매 지표가 나왔는데 좀 복잡해요. 지금 고용은 예상보다 잘 나왔고요. 예상은 오만 명인데 실제로는 육만 사천 명. 어, 그럼 미국 경제 아직 잘 버티네? 이런 반응이 나올 수 있는 숫자예요. 근데 실업률은 사 점 육 퍼센트로 살짝 올라갔고 전체 소매 판매는 영 퍼센트로 정체예요. 어라? 고용은 좋은데 소비는 정체야? 요 조합이 바로 시장을 헷갈리게 만들죠. 시장 입장에선 애매한 거예요. 이거 금리 더 올리려나? 아니야, 이거 경기 꺾이니까 금리 내릴 수도 있겠는데? 지금 딱 요 고민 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엑스알피도 그렇고 전체 알트코인 시장도 소폭 반등하는 흐름인 거죠. 근데 이런 타이밍이 제일 기회예요. 왜냐면 모두가 헷갈려 할 때 방향만 딱 잡으면 거기서 제일 크게 움직이는 게 바로 엑스알피거든요. 지금은 차트, 지표, 시장 분위기 다 바닥 근처에서 꿈틀거리는 중이에요. 여기서 방향이 딱 정해지는 순간 빠르게 치고 나갈 수 있는데요. 근데 이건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하실 건데 정답은 혼자 판단하기엔 너무 애매한 구간이다라는 거. 그래서 이럴 땐 혼자 결정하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반응 보면서 진짜 포인트만 잡아주는 커뮤니티가 필요한데요. 자, 요즘 같은 장에선 지금 들어가도 되나? 아니면 더 기다려야 되나? 혼자 보면 이게 제일 답답해요. 차트만 보고선 진짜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고래가 어디서 사고 있는지, 기관들이 지금 어디에 포지션을 쌓고 있는지, 그리고 강제 청산 구간은 어디쯤인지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고 어느 구간에서 매도하고 나올지, 아니면 지금은 관망하는 게 좋을지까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가이드해드리고 금전 요구도 전혀 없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솔직히 혼자 하다가 기회를 놓치거나 괜히 무서워서 못 들어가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제 혼자서 머리 싸매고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먼저 보세요. 필요할 때만 움직이시고 정보만 받아보시면서 수익은 여러분이 챙겨가시면 되죠. 공유방 입장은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공유방 링크를 남겨뒀으니까 지금 바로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피씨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이 타이밍에 진짜 눈에 띄는 인터뷰가 하나 있었는데요. 크런치베이스의 창업자인 마이클 에링턴이 자신의 상위 보유 코인 중 하나가 엑스알피라고 말한 거예요. 그냥 좋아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상위 보유예요. 자, 이 사람이 누구냐면 실리콘밸리 대표적인 벤처 투자자, 테크, 크런치베이스를 만든 사람이죠. 기관 자금 흐름을 가장 잘 아는 위치에서 이미 오래전부터 엑스알피에 직접 투자해온 인물이에요. 그런데 이번 발언에서 중요한 건 단순 보유가 아니고요. 그가 강조한 건 엑스알피 레저의 실사용 기반인데요. 이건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기관들이 직접 쓸 수 있는 결제 인프라로 작동하고 있다. 실제로 움직이고 있고 더 많은 파트너들이 엑스알피 레저로 들어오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말했어요. 특히 지금은 다들 조용하지만 엑스알피 생태계는 내가 본 그 어떤 프로젝트보다 기관 친화적이고 확장성도 높다. 이런 말도 했는데요. 지금 시장에선 가격만 보니까 불안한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정작 돈 많은 사람들은요, 이럴 때 판짝이 들어가는 거예요. 가격이 빠지고 공포가 커지면 고래들은 조용히 움직이죠. 그리고 그런 움직임을 실명으로 드러낸 사례가 바로 이 기사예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이런 전조를 우리가 알아채고 다른 사람보다 먼저 움직일 수 있느냐. 이게 다음 기사랑 연결되는데요. 자, 그런데 진짜 흥미로운 건 이 기사였어요. 스위프트가 마침내 인정했다. 그들은 리플이란 이름을 직접 언급하지 않고 리플을 개발하고 있다. 자, 무슨 얘기냐면 국제 송금 네트워크의 최상위 기관인 이 스위프트가 공식적으로 우리는 새로운 글로벌 결제 시스템을 구축 중이라고 밝힌 건데요. 근데 그 시스템의 구조를 하나하나 뜯어보면 엑스알피가 오랫동안 만들어온 구조랑 거의 흡사해요. 중개은행 생략, 유동성 자동 연결, 파트너 은행 간 직결 구조. 이거 다 그냥 엑스알피 레저죠? 재밌는 건 스위프트가 굳이 우리는 엑스알피와는 상관없다 이렇게 선을 그으면서도 실제로는 거의 동일한 메커니즘을 만들고 있다는 점인데요. 시장에선 이걸 두고 스위프트가 엑스알피의 개념을 인정하면서도 정치적 제도적 이유로 이름만 안 붙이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시사하는 건 단순한데요. 이제 국제결제 시스템 자체가 엑스알피가 설계한 방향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거. 결국 엑스알피를 직접 쓰든 그 구조를 따르든 플레이어들은 다 같은 길 위에 올라서고 있다는 뜻이에요. 가끔은 누가 제일 먼저 만들었는지보다 그 길을 누가 가장 빠르게 달릴 수 있는지 그게 더 중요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방향성이 언론에 나올 때쯤이면 이미 늦는다는 거예요. 시장에서는 정책이 실제로 바뀌기 전에 고래와 기관 쪽 자금 흐름부터 먼저 움직이거든요. 진짜 시그널은 뉴스가 아니라 숨어있는 자금 이동에서 먼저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핵심 흐름을 콕 집어주는 공유방을 이용하고 계신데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고래가 어디서 사고 있는지, 기관들이 지금 어디에 포지션을 쌓고 있는지, 그리고 강제 청산 구간은 어디쯤인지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나올지, 아니면 지금 관망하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가이드해드리고 있고, 궁금하신 점은 저희 전문가가 실시간 상담도 해드리는데 이 모든 게 금전 요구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세요. 솔직히 혼자 하다 기회를 놓치거나 괜히 무서워서 못 들어가셨던 분도 많으시죠?
이젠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먼저 보세요. 필요할 때만 움직이시고 정보만 받아보시면서 수익은 여러분이 챙겨가시면 되겠죠? 공유방 입장 방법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공유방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지금 바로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피씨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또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